되는 거야? 시도로비치인가? 예, 알겠습니다. 매니저
What have you got here?
드리도록 하죠. 일 마치고 왔다. 외판원 내가 없앴는데? 됐어, 됐어, 됐어. 어딨어? 내 마우스 포인터 어딨어? 어, 마우스 포인터. 어, 여기 있구나. 네, 매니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됐다. 오, 힘들었네. 어, 잠깐. 아, 이건 바텐더고, 이것도 바텐더고, 다 됐네요. 자, 거래. 이거 좀 많이 팔 거야. 좀 많이 팔겠어. 이 정도면 돼. 이것도 팔고, 포트 십이 팔고, 밴디트 상의 뭐 새로 좋은 거 얻을 거니까 팔고, 십구 탄 이거, 아, 공짜탄 아니요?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하고,
Not bad. Some pretty good stuff you've... That's my boy. You've made my day. Good hunting, Stalker.
됐습니다. 오, 힘들었다. 이제 여기서 의복이나 구하죠. 지금 내가 옷이 없어. 자, 그러면은 일단 이 층, 입구에 이 층 집이면은 여기죠? 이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Да ничего, сбылась у человека мечта.
입구 쪽 건물
Полетел.
사다리 타고 가는 거면 여기 맞네. 예, 울프, 울프인지 뭔지 하는 애 있던 데가 여긴데요. 여기 어디 의복이 있단 거지? 여기도 내가 예전에 뒤졌던 것 같은데? 여기 은신처 하나 있던 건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거 은신처? 은닉처? 어, 뭐, 채, 채워졌네? 여기가 아니면은,
И чё б такого выдать?
여기가 입구인데요. 입구 쪽 건물이라고 하셨는데, 아, 그 건물, 이 건물 올라가는 거 맞아요? 이 건물 올라가는 건 맞는데 건물 들어가지 마시고 사다리 타고 지붕으로 올라가세요. 지붕? 지금 이 이 층 다락방이 아니라 아예 지능 사다리만 타고 지붕으로요? 사다리에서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지붕으로? 설마 이렇게 난간을 타고? 아, 아! 왼쪽 난간? 여기서 왼쪽으로 난간을 타고, 오, 떨어지는데? 어, 어, 조심, 조심, 조심. 오, 이거 어렵다. 난간을 타고 올라가서 살짝, 살짝. 오! 계속 떨어지는데? 달려, 달려, 올라왔습니다. 저장하는지. 여기서 지붕에 올라와서 달려서 점프하면은 입구 쪽 저 건물, 저거 얘기하시는 거죠? 저거. 저거를 달려서 점프! 블록이. 캬, 달려서 점프도 여, 내가 연습을 해야 되겠네. 저장된 게임 불러오는 중 동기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달리다가 점프인데, 달리다가 점프! 아씨, 세이브 로드 안해. 그냥 다시 난간 해가지고 올라가도록 하죠. 내가 손에 뭘 들고 있어서 그런가? 어어어, 수류탄 아니야. 수류탄 no no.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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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 달리고 점프! 그렇지! 올라왔다. 자, 이제 여기 올라와서 입구 쪽에서 이 층으로 들어갈 수 있다. 좀만 더 가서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아래 상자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서 보이나? 상자가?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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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반대쪽? 입구 쪽? 여기서 상자가, 오, 떨어지는 줄 알았네, 씨. 상자가 보이나요? 상자? 상자? 상자가 깨진 곳? 아, 저쪽으로 보이, 이걸로 보이나? 이걸 권총으로 쏘라고요? 아니면 여기 아래? 네, 보리아님 안녕하세요. 좀 더 내려가서 이 지붕 아래를 얘기하시는 건가? 아니면 요걸 얘기하시는 건가? 여기에 상자가 보이나? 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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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깼습니다. 아, 저거구나. 용병보호복 얻었다. 용병보호복. 이, 아, 지금 입고 있군요. 오, 용병들이. 아, 힘들었네. 용병들이 사용하는 보호복. 서구의 특수부대 복장을 기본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원단에 특수 처리한 보호판을 덧대어 움직일 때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성능은 군용 피에스지 세븐 보호복보다 나은 수준입니다. 라고 하는데 대박이네요. 오, 무지 좋네. 괜찮다. 아주 좋은데요. 자, 그럼 자, 그러면은 저장해주고, 저장, 에프유 저장해주고, 무엇을 하려나, 무엇을 할까. 하기사 갈 곳이 하나밖에 없군요. 갈 곳이 한, 한 곳밖에 없군요. 바로 바, 네, 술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토커 시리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전 이것도, 이것도 처음 하는 건데, 그래서 클리어 스카이뿐만 아니라 저 뭐죠, 콜 오브 페트리아트인가? 이름이 뭐였지? 그 도시 이름이? 아무튼 그거 크, 많이 하셨네. 와, 전문가들 되게 많네요. 아, 프리피아트. 프리피아트.
짜자자자자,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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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달려, 달려. 아, 약간 쉬어주고, 잠깐 쉬어주고, 다시 달려. 네. 오, 이상현상 피해주고. 그쵸. 에스오씨, 씨에스, 씨오에프, 씨오피. 뭐, 약어로 대답한, 어, 얘기는 저도 들었습니다. 그, 씨에스가, 그, 누구였지? 이 마크드 원 죽이려고 하던 애, 어, 뭐야? 뭐야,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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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 뭐, 시체가 갑자기 생겨나고. 아니, 이 개들이 여길 점령을 했어? 나도 안 썼다? 나는 안 썼어? 오, 멋있다.
Завязывать пора.
짜자자자자자, 대화 좀 하고 싶은데 대화가 안 되네.
И что же оно за выжигатель такой? Правда?
짜자자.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 스토커 시리즈를 알게 된 거는 그거가 가장 영향이 컸어요. 그거 뭐였지? 로봇같이 생긴 거. 강화 외골격, 엑소스켈레톤. 하, 강화복, 강화복 이거 따다다다다닥 치다가 갑자기 그거 보고서는 눈에, 눈이 막, 눈이 막 돌아가. 어, 너무 디자인이 쫙 돼가지고, 아. 씨에스가 가장 좋은 만큼 또, 그래픽이 가장 좋은 만큼 또 그 버그라든가 기타 등등이 굉장히 많죠. 그, 뭐시기냐? 아, 팩션, 팩션 관련해가지고 그 퀘스트 진행할 때 버그가 굉장히 많다고 들었는데? 씨에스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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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팩션 진행을 혼자서 해야 되는 그런 버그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 뭐냐, 그 스카이림이나 어, 폴아웃 같은 팩션 그건데 혼자서 다 해야 되는 그런 안타까운 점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근데 팩션이 굉장히 재밌죠. 애초에 그 스카이림이나 오블리비, 에, 폴아웃만 봐도 팩션에 소속돼가지고 한다는 게 얼마나 재밌는지를 잘 알 수 있죠. 뭐 그거 따라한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아니면은 이게 그걸 따라, 아, 그 이게 베데스다 그, 아, 베데스다가 이걸 따라하거나 어떤가 잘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간에 그 버그만 없었으면 굉장히 잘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주차장이요? 예, 알겠습니다. 주차장이면은 또 저쪽까지 달려야 되네. 조심 조심. 여기 말씀하시는 거죠? 주차장이면은 폐차장. 얘 폐차장 맞나? 잠깐, 분위기가 이상한데? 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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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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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 여기, 여기, 내가 여기서, 여긴데, 폐차장, 아, 조금만 더 가면 되는구나. 우후후후후. 여기가 폐차장이죠? 폐차장 경비실. 아, 이거 제, 다 먹었는데. 어, 이것들 남아있네? 무슨 세이브? 여기에는 상자들 제가 다 깨 부쉈거든요. 밖에서 세이브 했습니다. 버그 같은 게 있나? 누가 자꾸 살려달라 그러는 저 양반은 왜 하늘을 보고 탑을 향해서 총을 쏘세요. 탑 가운데의 상자? 아, 저거다.
오, 상자가 떨어졌다, 부서진다. 오, 상자, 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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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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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오. 네, 에이치케이. 아, 이거 베레타종 차, 탄환이구나. 어, 야, 천 발 가까이 들어있네요. 천 발, 소총탄이 아니야. 어, 천 발 가까이 있는데, 베레타 얻으면 좋겠다. 베레타. 베레타 얻었으면 좋겠다. 근데 누가 자꾸 낑낑대는 거야? 살려달라고. 너냐?
Вот дерьмо-то, а. День коту под хвост катится. Ни хабара, никакого приварка.
야, 탄환 천 발 가까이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아쉽다. 네, 로얄 로얄님. 네, 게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또 체력이 달았네. 이거는 나중에 내 돈이 되겠지. 베레타를 얻지 못한다면. 이것들도 꽤나 돈이 되네요. 이거 돌연변이한테서 나온 것들. 그 다음에 마카로프 피엠, 어, 포트 십이용, 포트 십오 unique네요. 포트 십이가 아니라 포트 십오 unique. 그리고 요거 에이케이 칠십사 연사 unique. 가자. 어? 누구? 우리 편이구나. 로너네. 어, 잠깐만. 그리고 평판이 어떻게 됐나? 평판이 듀티한테 왜 삼십이나 올라가? 난 로너 계속 도, 도와줬는데 왜 듀티한테 계속 올라가지? Bandit 잡아서 그런가? Bandit이나 군인들 잡아서 그런가? 그럴 리가 없는데 duty 생각하면은 군인 잡아줬으면은 freedom이 더 올라가서야지 duty가 왜 올라가? 이상하네. 이상하네. 지쳤다. 이상하게 이제까지 제가 플레이 그 퀘스트 깨준 것들이 전부 다 loner 쪽인데요. Loner 쪽 애들 다 주, 해줬고 또 죽인 것들이라고 하면은 loner는 건드리지도 않고 순전히 그 군인들이랑 bandit들만 죽였는데 그렇게 되면은 loner한테 좋아야 되지 않나? 왜 자꾸 duty만 올라가? 자, 가자. 서다 걷다 서다 걷다.
로너네. 갑시다. 갑시다. 으, 으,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리질 못하니 왜? 어?
Attention everyone. This is duty outpost at the garbage. A horde of mutants is advancing from the dark valley towards the border.
아, 또 돌연변이들 잡아야 되는 거야?
Whoever helps us push back the scum won't regret it.
어딘데? 그때 듀티네요. 듀티 이제 만났네? 나 처음 보는데? 아, 잠깐만. 처음 보는 듀티. 오케이. 뭐 하는지 알고 싶, 알겠어. 뒤돌려봐. 어느 방향에서 오는데?
You're an idiot, Mark one. Totally useless. Don't expect gratitude. There's nothing like.
뭐, 왜? 나 죽여줬잖아, 한 마리. 그리고 난, 닌, 너희들은 나를 어떻게 하니? 한 마리 죽여줬는데 왜 쓸모없다고 막 까재고 난리고. 내가 뭘 어쨌다고 도와주, 도와주니까는 또 뭐래요.
Все равно. Сделаем, не уйдем отсюда.
이상한 애들이야.
Только без такого мы. Не дай бог мир такое выпустит.
아니면 내가 막 다쳤다고 이러는 건가? 왜 갑자기 보자마자 쓸데없는 놈 이러면서 막 욕을 하고 사람 기분 나쁘게 말이야. 구급상자 하나 거래하고.
А зверье тут, да и люди.
나 욕한 놈 누구니? 기분 나쁘게. 여기에 있다고 했는데 은신처가? 아, 여기 이게 은닉처야? 은닉처야? 오, 방사능 치료제 맞네요. 열린 거야, 닫힌 거야? 이상해, 그래픽이.
Buzz off, Stalker. We don't let every loser go through. Buzz off, Stalker. We don't let every loser go through.
왜? 왜? 나 바 가야 되는데? 나 술집 가야 되는데? 나 지나가야 돼.
Buzz off, Stalker.
We don't let every loser go through.
왜지? 바텐더의 별거 아니었네요. 네가 나한테 욕한 놈이지. 후덕하게 생겨가지고 말이야. 그나저나 군복이 왜 이래? 군복 디자인이 약간 촌스럽다고 해야 되나? 실제로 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픽상으로 봐서 그런가? 뭔가 쌍팔년도 나치스러운 그런 느낌? 쌍팔년도 특수부대스러운 이건 괜찮네. 얘가 괜찮네. 얘 옷이 괜찮네. 얘 옷은 실제로 보면 멋있을 것 같은데 물론 그래픽상에서 보니까 조금 도적놈, 산도적놈 같기, 같이 생겼긴 했는데 얘 둘은 뭐 이래? 아유, 못생겼어. 옷도 이상한 거 입어가지고. 그래도 제가 듀티 평판이 있는데 왜 저렇게 나를 갖고 뭐라 그래? 평판 삼십이나 되는데? 오, 깜짝이야. 이상현상이 있네? 성능이 똥같이 하기사? 뭔 군복이라기보다 무슨 오토바이 레이서복 같이 생겨가지고 말이야. 좋지 않네요. 생긴 것부터가. 짜.